와, 은비 언니다.
안녕하세요. 가수 권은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와, 감사해요.
아니에요. 진짜 아니에요.
아니, 근데 내가 키가 너무 큰가?
아니, 저도 높은 거 신고 오긴 했는데.
네. 내가 거인이 된 <laughs> 느낌이네.
우리 빨리 앉을까요?
아, 일단 앉을까요?
아, 예.
빨리 앉을까요? 여기.
아, 미안해요.
네.
미안해요.
<laughs> 네, 감별사 촬영 최초로 번호를 땄던 권은비 씨입니다. 여러분.
반갑습니다, 여러분.
<laughs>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?
어떻게 지냈냐고요?
네.
일단은 방송 활동도 하고 행사도 하고 정연 씨 생각도 조금 하고.
그거는 이따가 얘기를 한번 들어보죠.
네?
이따가 얘기를 한번 들어보죠. 제 생각을 했나 안 했나.
알겠습니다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네, 조금 서운한 게 조금 있어가지고.
있었어요?
네.
헉, 저도 근데 좀 있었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이따가 한번 얘기를.
아, 좋습니다.
네, <laughs> 좋습니다.
그럼 지금은 어떤 얘기 하나요?
<laughs> 지금은 이제 감별사 얘기를 해보자면 권은비 언니가 또 이렇게 타로를 저희가 보러 갔던 거 기억나세요?
네.
저희가 <laughs>
기억나죠? 아니, 이게 delay가 있어서 살짝 늦게 들리네요.
아, 그래요?
네.
타로를 보러 갔는데 저희가 타로를 봤을 때 되게 불붙듯이 일이 들어온다 라고 했어요.
네. 맞아요.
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하반기기도 하고 혹시 맞는지 물어보고 싶어가지고.
네. 근데 진짜 비슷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하반기에 진짜 바쁘게 지내긴 했거든요. 최근에 영화도 또 개봉하고.
네. <laughs> 네.
영화도 <laughs> 개봉하고, 그리고 방송 활동도 계속하고 있고, 방금도 촬영하다가 잠깐 넘어온 건데 하고 또 가야 돼요.
그러니까요.
그렇게 또 바쁘게 살고 있네요.
그러면 맞네.
그죠?
그쵸. 타로 얘기가 비슷하네요.
비슷하죠? 거기 가보신 분 계세요? 안 계셔요?
어디요?
우리 갔던데.
거기 어떻게 알아요? 거기 나오지도 않았는데.
아, 그래요?
네?
어떻게 다 잘 찾으시던데? 모르는가 보다.
네, 그리고 또 타로에서 또 신중하게 생각하고 또 본인의 감정을 잘 돌봐라, 챙겨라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잘 돌보셨는지 궁금해서.
네.
네.
일단은 잘 돌보고 있는 중이고, 그리고 사실 저는 저희 루비분들 보면 다 사라지거든요, 그런 게. 루비 빨리 소리 질러. 여기 또 우리 루비분들이 오셨어요.
안녕하세요. 루비분들 처음입니다.
네.
네.
아니, 근데 야무지게 또 응원봉까지 챙겨오셨네요. 그죠?
그러니까요. 너무 귀여운데?
좀 티나니까 색깔 좀 바꿔요, 여러분.
색깔을 바꿀 할 수 있어요?
네.
오.
네, 괜찮아요. 빨간색만 좀 바꿔봐요, 바로.
왜요, 왜요? 빨간색 너무 예쁜데.
여기 잘 묻어야 되니까.
네.
지금 좀 제가 튀는 것 같거든요.
에이. 아니에요. 너무 예쁜데요, 빨간색? 빨간색 빼주세요.
그래요? <laughs>
팬분들. <laughs>
핑크색으로 바꿔놓을까, 우리? 네, 그럼 잘 묻을 것 같습니다.
좋아요. 네.
보라색, 보라색, 그래. 그죠? 좋아요.
<laughs> 말을 잘 듣네요.
너무 착하세요.
네. 네.
그러니까 얼마나 제가 힐링이 되겠어요.
그렇죠.
그죠? 비슷한 마음일 거예요.
네. 비슷한 마음이죠. 저희 팬분, 원스분들도 정말 많이 오셨거든요.
와. 원스는 오늘 초록색으로 하고 있네요. 아, 근데 우리가 초록색이 안 돼요, 호환이. 맞죠? 아, 원스가 바꿔주던가 해야겠다. 네.
<laughs> 네, 이제 서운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. 네, 이렇게 훈훈하게 얘기하고 서운한 얘기를 좀 해보자면 저희 언니가 또 감별사에서 촬영할 때 영화가 개봉이 된다 얘기를 하셨어요. 근데 그게 바로 저의 생일이었어요. 생일 11월 1일 날 개봉을 한다. 그래서 일본까지 제가 시사회를 가겠다 이렇게 했는데 한국에서 시사회가 열렸더라고요. 그런데 지효는 부르고 나는 안 불렀더라고요.
진짜 권은비 미친 거 아니에요?
<laughs>
아니, 그러니까요.
네.
그러니까 지효 씨한테 물어봤는데 정연 씨가 이제 자주 지방에 가 있더라고요.
네. 네.
그래서 저 거기 계신 줄 알았어요.
아닌 것 같은데.
진짜로. 그래서 뭔가 초대하기가 왔다 갔다 해서 힘들 수도 있겠다 해서 이런 변명을 좀 준비해봤는데 괜찮나요?
아니요. 너무 서운하고요. 제가 문자로도 언니한테 왜 안 불렀냐, 서운하다 얘기를 했잖아요.
맞아요. 맞아요.
그러고 언니가 또 생일밥을 사주겠다 하고 연락이 두절됐어요.
진짜 권은비 2차로 미친 거 아니에요?
<laughs>
그래서 제가 오늘 진짜 날짜 잡으려고요.
뭘요?
밥 사줄 날짜.
진짜요?
네. 우리가 인증을 해서 또 보여줘야지 우리 팬분들이 아우 드디어 권은비 거짓말 안 치고 약속 지켰네 라고 생각할 거 아니에요.
아, 그쵸, 그쵸.
네.
언제 시간이... 근데 언니가 더 바쁘신 것 같아요.
아니요? 전 빼야죠.
뺄 거예요?
네, 뺄 거예요.
안 빼던데?
아니요?
<laughs>
12월 한 첫째 주, 둘째 주쯤으로 정하시죠.
아, 죄송해요. 그때는 제가 컴백이어가지고요. 제가 좀 바빠요.
아! 그럼 이거 어때요? 컴백 때 제가 정연 씨 음방 할 때 힘이 좀 되게 놀러 가서 응원도 해주고 챌린지도 같이 찍고 오는 거. 제가 직접 찾아가겠습니다.
진짜로요?
사실 그럼 더 힘이 될 수 있잖아요.
그렇긴 한데 너무 무리 안 하셔도 되는데. 근데 언니가 발언을 했으니 또 이 많은 관객들 앞에서 또 이렇게 약속을 했으니 그럼 저도 거부하지 않고 네, 받아드리겠습니다.
네. 받아드리겠습니다. 좋습니다. 땅땅! 거의 한 3,000명 선생님들 앞에서 제가 이야기를 했는데요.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.
꼭 지켜주세요. 이거 꼭 올려주세요. 나중에 찍어가지고.
네.
<laughs> 네, 이렇게 또 서운한 얘기를 했는데 다시 또 훈훈한 얘기를 해보자면. <laughs>
막 사람을 막 들었다 놨다 하시네요. 네.
네, 제가 그런 매력이 있어요, 좀.
아, 너무 좋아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 사실 언니가 애장품을 정말 애착템들을 많이 기부를 해주셨는데 실제로 사용하시는 것들 이런 것 여러 가지를 기부를 해주셨어요. 또 이렇게 쿨하게 또 콘서트에 또 오시겠다고 해주셔서 또 약속을 지켜줬고 사실 밥은 안 사주셨지만 또 이렇게 콘서트까지 이렇게 와주시고 저희가 또 감사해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.
오!
네.
제가 자격이 될까요?
아우, 당연하죠.
아, 그래요? 그럼 감사히 받겠습니다.
네. 네, 일어나 주세요. <laughs> 네.
아니 이게 뭐야?
자, 시상을 하겠습니다. 이걸 먼저 해야 되나?
대박!
네.
디즈니 온 것 같지 않아요, 여러분?
2024 감별사 콘서트 최우수 행복한 아티스트상 권은비. 사랑스러운 애착템과 친근한 매력으로 감별사를 행복하게 해준 아티스트 권은비님. 성실한 태도와 열정으로 사랑받고 행복을 선사하는 만큼 권은비님도 행복한 아티스트가 되길 기원하며 이 상을 드립니다.
와, 감사합니다. 대박! 최우수 행복한 아티스트 상이네요.
네, 맞아요.
진짜 필요하거든요, 행복.
필요하시죠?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잖아요.
네.
수상소감 한번 얘기해주세요.
일단 이렇게 행복한 아티스트 상을 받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요. 그것도 정연 씨한테 또 감별사에게 직접 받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. 그래서 오늘 또 이 기쁨의 의미로 보이세요? 이 배지? 정연 씨가 주신 거.
진짜 어머나?
이걸 제가 차에 항상 챙겨 다녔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달고 왔습니다.
진짜 감동이다. So sweet이다, 언니. 진짜로 감사해요.
너무 감사합니다.
네. 그렇다면 그 한 달 뒤에 2025년이잖아요.
네.
내년에 꼭 이루고 싶은 소원이 혹시 있으세요?
내년에 이루고 싶은 개인적인 목표나 이런 것도 되나요?
아, 당연하죠.
아니 이걸 원스 앞에서? <laughs>
왜요? 왜 갑자기 부끄러워요?
저는, 아, 네.
<laughs>
개인적으로는 여기 계신 모두가 다 건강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루비들도 그렇고, 원스들도 그렇고, 다른 또 팬분들도 그렇지만, 오래오래 봤으면 좋겠어요. 사실 바쁘거나 개인적인 일이 생기거나 하면 우리가 또 자주 못 볼 때가 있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전 그렇게 꾸준하게 유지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이 드는데, 좀 서로가 서로를 위하면서 자주 생각해주고 자주 봤으면 좋겠고, 사실 그리고 가장 큰 목표는 제 앨범이 대박나는 것입니다.
그거 나랑 똑같다.
아, 그래요?
네, 저 이번 앨범 대박 나고 싶거든요.
아,
우리 같이 소원 빌까요?
좋아요.
<laughs> 네, 이렇게 권은비 씨의 소원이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고요. 저희 감별사 콘서트에 오신 분들의 소원 또 뭐가 적혀 있을지 한번 같이 보실까요?
좋습니다.
네. 정말 많이 적어주셨는데요. 제가 일단 먼저 하나를 뽑아보겠습니다.
와. 아, 좋아요.
네. 언니는 한번 보면서 뽑고 싶은 거 한번 쫙 봐주세요.
네.
<laughs> 이거 해도 돼요?
안 돼요?
안 돼요?
다시 붙이세요.
네. <laughs> 이거 해도 돼요?
안 돼요.
아, 이 언니 참 까다롭네. 네, 또 언니 하고 싶은 거 혹시 있으세요?
아, 저는,
네.
이거 해도 돼요? 아, 이거?
뭐야? 아, 그 기억이 안 나는데. 뭐였죠, 노래가? 혹시 아세요?
저도 잘 모르겠어요.
아, 그러면 안 돼요.
아, 그래요?
<laughs>
아니, 이거 어려운 게 많네요.
저
아, 잠시만요.
이거 어때요?
아, 오케이.
네.
아이시테류!
아니, 얘기를 하고요. <laughs> 이걸 왜 갑자기 하면 우리 관객분들이 왜 이러는지 모르잖아요.
아, 아니, 일본어로 사랑한다고 외쳐달라 해가지고.
<laughs>
아이시테류!
이거 쓰신 분 어디 계세요? 일본어로. 일본어로 외쳐주세요. 어디 계실까요?
저분이신가? 자히? 감사해요, 여러분. 네, 다른 걸로 넘어갈게요. 네, 또 막아뜨면 안 돼요.
네. 그러니까 잘하시네요, 지휘.
네, 네.
또 뭐 있어요?
아우.
이게 뭐예요?
저도 모르게 뽑아버렸어요.
오, 오케이. 해주세요.
은비씨, 위즈원이에요. 아이즈원 노래 한 소절만 불러주세요.
설레.
F열 6번 안효림 선생님 어디 계시죠?
저기 여기 위에 2층에 2층에.
아, 효림 씨 오랜만이에요.
네.
효림 씨 뭐 좋아하는 노래 있어요? 아, 그거요? 네, 그거 아마 마음속으로 들은 것 같은데 피에스타를 외치시는 것 같아요.
뭔데요, 뭔데요? 네.
네.
피에스타. 나도 듣고 싶다.
네.
조금만 불러주세요. 조금만.
가사 지금 로딩 중이거든요. 잠시만요.
아, 네.
피에스타 내 맘에 태양을 꾹 삼킨 채.
에?
<laughs>
<laughs> 와! 근데 나 이 마음 너무 알아.
아니, 그게 아니고 너무 오랜만에 제가 이 가사를 불러봐가지고.
그러니까. 그쵸.
네.
저도 그게 갑자기 오랜만에 이렇게 부르라고 하면 가사 엄청 까먹어요.
네. 전 트와이스 노래 부르라면 또 잘 부르거든요.
아, 불러주실 수 있어요?
Cheer up, baby, cheer up, baby.
아, 항상 여기까지구나.
아, 네, 여기까지. 아, 다른 거 시키면 또 부를 수 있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래요?
네.
그러면 저희 이번에 그 컴백곡 Strategy 한번 불러주세요.
넘어가겠습니다.
<laughs>
자, 이제 마지막.
네. 마지막.
네. 마지막. 아니, 근데 여기에 재밌는 게 많았는데 못하는 것도 많네요.
네. 이게 뭐예요?
네, 이거 해볼까요?
네, 이거 한번 해볼까요?
네. 2층
이건 진짜 소원이잖아요.
이거 이구열이죠, 이구열.
찐 소원. 맞아, 맞아요.
이구열 B열 3번? 이구열? 이구열 씨? 아, 이구열 씨. 성함이 이구열 씨인가 봐요.
아, 그래요?
네네. B열 3번에 이구열 씨.
에이, 아니지. 이 구역.
아니에요.
아, 그런가?
여기 리을이잖아요.
아, 그런가?
이구영?
이구영?
이음인가?
네, 어쨌든.
자, 소원 한번 들어볼까요? 2층에 이구열 씨 또는 이구영 씨.
소원을 일단 읽어주시면 아실 것 같아요.
네. 아빠, 금주. 네.
아빠 금주.
아, 아빠랑 같이 왔나봐요. 저기 있다, 구열이. 안녕.
맞아요? 맞아요?
아, 옆에 아버지가 계시나요?
안녕하세요. 아, 이건 진짜 찐 소원이거든요.
네, 아니.
아빠 금주.
그러니까 그걸 여기다 적다니.
네, 그니까요.
네.
이건 정말 찐 소원인데 어떻게 금주하실 건가요?
네. 이렇게, 아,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사인 포스터 보내드릴게요.
받아냈습니다. 네. 네, 너무 감사합니다. 아빠 금주 너무 귀엽네요.
<laughs> 아빠 금주.
네. 진짜 이 구열 친구, 네. 미안해요. <laughs> 자, 이제 넘어갈까요?
네, 소원은 다 봤고요. 이렇게 권은비 씨의 무대가 다음에 또 마지막 무대가 기다리고 있는데요.
네.
왜,
네?
왜 갔었어요?
아, 제가 잠깐 섰는데 센터인 것 같아서 옆으로 빠졌거든요.
<laughs> 아, 센터 쓰세요. 쓰셔도 돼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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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오늘 주인공이에요.
오늘 주인공은 바로 너야.
네. 마지막 무대 권은비 씨의 무대가 남아 있는데요. 마지막으로 감별사 콘서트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꼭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혹시 해주세요.
네. 오늘 오신 많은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또 멀리서 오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돌아가시는 길도 안전하게 돌아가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 정연 씨와 또 다른 게스트분들과 소중한 시간 보내고 소중한 추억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권은비 씨의 무대 함께 할게요.